두 번째 경기 이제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어, 블루팀의 서밋, 레드팀의 티케입니다. 자, 티케가 먼저 한 점을 따내면서 출발하는 사 강 이 경기. 점수는 일 대 일 동점입니다. 자, 이제 십오 초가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경기 상당히 팽팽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움직여야죠.
네.
자꾸 움직여줘야 됩니다.
네.
그렇죠.
아, 여기서 움직이면서 쏘는군요.
네.
자, 지금 티케팀은 방패 뒤에서 지금 방어적인 전략.
네.
네.
공격도 중요하지만은 디펜스가 더 중요한 그런 종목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또 디펜스를 잘해야 또 실점을 하지 않거든요.
네.
점수는 이 대 일, 한 점 차 승부입니다. 자, 두 팀 모두 이제 이번 경기의 결과에 따라서 결승 진출이 어, 이 가려질 수도 있기 때문에 상당히 안정적으로 이번 경기 풀어가고 있고요. 사 대 이입니다.
자, 어떻게 보면 일 대일 경기잖아요.
네.
두 명씩 방호벽 뒤에 지금 숨어 있죠.
<laughs> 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 다시 세 명의 선수가 뭉치고 있는 티케. 점수는 사 대 삼입니다. 남은 시간은 이제 십 초가 남아 있습니다. 자, 티케 팀이 한 점 차 리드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자, 방패 뒤에 숨어있는 티케 선수. 자, 여기서 티케 한 점을 더 따내면서 이번 경기는 티케가 가져가면서 어, 이제 경기 스코어 일 대 일로 어, 이 두 팀의 승부는 이제 어, 제삼 경기로 잠시 후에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네.